와이프랑 뭔가 있으면 기분 좋은 일들이 자주 생겨요. 다투기도 하지만 이 좋은 것들이 많이 생겨서 와이프가 기분 좋으면 저조차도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와이프가 이 영상을 보게 되면 나중에 울지 않을까. 왜냐면 울음도 많은 사람이라서 제가 가야 될 길을 정확하게 알려주는 사람이죠. 저 자신만 생각했던 사람인데 우리 가족을 생각하게끔 만들어준 사람이고, 그리고 제가 이제 살아가야 되는 이유를 만들어줬죠.
그러네요. 네.
왜냐면 그때는 살아가는 이유가 그냥 저 자신, 그냥 제가 놀고 먹는 거 요거밖에 없었는데, 와이프한테는 조금 돈 안 쓴다는 얘기를 많이 <laughs> 듣는데 근데 와이프가 제일 처음에 이 금액을 딱 들었을 때 깜짝 놀랐어요.
다행이네요. 네.
근데 저는 그거에 대해서 아예 생각조차 안 했었거든요.
그렇죠.
이걸로 이 정보를 듣는데 이거는 아까운 게 아니다. 나중에 봐라. 나중에 우리가 살 그거를 생각해봐라.
그렇게 또 말씀을 해주시니까 마음이 좀 위로가 되는 것 같아요. 작은 돈은 분명히 아닌 거는 맞으니까.
선생님 수업을 계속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왜냐면 저는 제 목표가 나중에 와이프를 이 수업을 듣게끔 하는 게 제 목표니까. 그러면 애기들이 빨리 가야 돼요. <laughs>
나중에 선생님이 전달을 하셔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선생님이 또 얘기해 주는 거랑 저랑 얘기하는 거랑 이게 삼자한테 듣는 거랑은 전혀 다르거든요. 운전도 가족한테 배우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절대로 이건 제가 가르칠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원래는 제가 같이 들으려 했는데 애기 때문에 같이 못 들은 거예요.
네. 네. 그 애기들 때문에. 네.
와이프한테 내가 볼 테니까 자기가 가라. 나는 벌써 다 스터디 다 됐다. <laughs> 내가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는 나중에 가겠대.
딱 선생님 나이대가 교육생분들이 제일 많거든요. 근데 부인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꺼내지 않으시거든요. 근데 선생님은 항상 얘기를 많이 하셨던 것 같아서.
네. 저 와이프가 0번입니다. 그 다음에 애들이. <laughs> 와이프가 하는 행동이 너무 사랑스럽고, 제가 결혼을 안 하려고 원래 했었는데, 예, 저 결혼 생각이 아예 없었어요.
아, 정말로요? 되게 의외다.
아예 결혼 생각이 없었고 제가 사는 인생 자체가 너무 즐거운 사람이어서, 왜냐하면 저는 원래 제가 창원에 있었는데 서울에 올라오는 순간부터 너무 스케줄에 짝짝짝 제가 좋아하는 거 위주로 매일매일 이렇게 딱 짜여져 있었거든요.
사실 회사도 어느 만족스럽고 내가 좋아하는 레저 활동 하시면서
그렇죠. 월요일 날은 그림 그리러 갔다가, 화요일 날은 스포츠 댄스 하러 갔다가, 수요일 날은 사람들하고 영어 스피치 이런 거 이것도 또 하러 갔다가, 그리고 또 목요일 날은 또 다른 또 거기 갔다가, 그러니까 일주일 정도가 지금 저한테 부족했어요.
와, 활동을 진짜 많이 하셨구나. 네네네. 와, 아, 진짜 꽉 채워서 생활을 하셨구나.
예, 알차게.
알차게.
그런데 해외 나가 보니까는 휴가 딱 2주 딱 받으면 거기서 바로 유럽으로 가서 막 놀다가 한국 잠깐 들어갔다가 복귀하고, 그렇게 하다가 그 삼촌분이라는 분이 소개시켜줘가지고 만났는데, 와이프는 솔직히 저를 처음에는 그렇게 마음에 들어 하진 않았어요.
근처 유럽이 가까우니까. 네네네.
왜냐면
아, 너무 약간 욜로의 느낌이어서 그런가?
완전 욜로였죠. 결혼할 상대는 좋은데 이 사람하고 결혼할까 말까 이런 생각을 와이프가 많이 했었대요.
결혼하고도 저렇게 맨날 싸돌아다니면은, 아, 그런 건 아닌가요?
<laughs> 그런 느낌이 아니었고, 왜냐면 제가 3개월마다 오니까 와이프가 나이가 조금 작아요. 저랑 8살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20대였어요.
매일매일 보고 싶은데 3개월 만에 한 번 보니까는 이 사람이 만나는 건지 아닌 건지도 모르는 거죠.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예. 그러면서 이제 와이프랑 결혼을 하게 됐고 와이프를 해외로 불렀어요. 우선은 해외로 불렀어요. 여행하고 나면 와이프가 좀 마인드가 바뀔 것 같아가지고 <laughs> 데리고 와서 그 다음에 받고 유럽 여행도 하고, 예, 차 빌려가지고 하고 그래갖고 결혼에 성공했죠.
네네네. 네네네. 유럽 여행 이렇게 차 빌려가지고.
유럽에서 출장 갈 때 와이프 불렀어요. 와이프 불러가지고 한 달 막 이렇게 있을 때도 와이프 휴가 내가지고 독일로 놀러 와서 한 일주일 정도 있다 가고 막 이랬었어요.
아, 뭔가 시너지가 있었네. 그것도.
네. 결혼하려고 하니까 그게 다 발주처가 알제리 애들이었는데 우리 와이프 너무 좋아했어요.
네.
그래갖고 일이 더 잘 풀렸어요. 그 사람들은 되게 가정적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불러가지고 헤드가 여자였어요.
네네.
둘이 엄청 잘 맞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협상하는데 되게 한 3천억짜리 문제 풀었죠. 와, 진짜 그때는 거기서 바로 집에 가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와이프 때문에 덕분에 잘 풀렸고, 와이프랑 뭔가 있으면 기분 좋은 일들이 자주 생겨요.
아,
다투기도 하지만 이 좋은 것들이 많이 생겨서 와이프가 기분 좋으면 저조차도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와이프가 이 영상을 보게 되면 나중에 울지 않을까. 왜냐면 울음도 많은 사람이라서 제가 가야 될 길을 정확하게 알려주는 사람이죠. 저 자신만 생각했던 사람인데 우리 가족을 생각하게끔 만들어준 사람이고, 그리고 제가 이제 살아가야 되는 이유를 만들어줬죠.
그러네요. 예.
왜냐면 그때는 살아가는 이유가 그냥 저 자신, 그냥 제가 놀고 먹는 거 요거밖에 없었는데 <laughs> 진짜 그 정도였어요.
음,
근데 지금은 제가 돈을 아껴야 되는 이유도 생겼고, 제가 왜 투자를 해야 되는지도 정확하게 제가 지금 알고 있고
그런 부분 때문에 해외를 가는 것도 분명히 있는 거니까.
있어요. 왜냐면은 국내에서는 제가 벌 수 있는 금액이 한정적이에요. 이제 연수도 얼마 더 차가지고 더 이상 연봉을 더 올릴 수가 힘들거든요.
음,
근데 해외를 나가게 되면 제가 부를 수 있는 금액까지 부를 수 있으니까 제가 원하는 금액이 이 정도인데 못 맞춰주면 전 안 가겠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왜냐면 근데 대부분 다 그렇게 맞춰줘요.
어.
그게 힘든 걸 아니까. 그럼으로 해서 갔다 오고 나면은 이제
선생님 나중에 명도 협상은 잘 하시겠어요.
<laughs> 영도는 그렇게 뭐 어려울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선생님한테 이제 한두 번 정도는 이제 조금 여쭤봐야겠죠. 뭐 전화 한번 하겠죠. 어떻게 방향을 끌어가야 되는지는 잘 모르니까. 그러고 나서는 선생님한테 연락하는 거는 대부분 안부 인사밖에 없지 않을까. 우선은 우리 와이프님한테 너무 미안하고, 우선은 제가 이게 떠난다는 것 자체가 이게 첫 번째가 아니고 두 번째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힘든 시기도 벗어났지만 앞으로도 좀 힘들어야 되는데 옆에 있어줘야 되는데 내 생각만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선생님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아, 이게 내 생각도 있지만 우리 가족을 위한 거다라고 생각을 좀 더 하게 되니까 좀 마음은 좀 편한데, 그래도 좀 미안한 마음은 좀 있긴 있네요. 이제 이 영상을 이제 한 사우디 가서 아마 보게 될 건데, 많이 사랑하고 우리 가족이 어떻게 이제 살아가야 될 방향들을 제가 많이 고민할 테니까 와이프님은 이제 즐길 수 있는 그런 마인드만 가지고 있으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 1년 반에서 한 2년 정도 제가 나가 있을 건데 그 기간 동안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그 마음들이 아이들에게 다 전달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또 가족분들하고 남은 시간 잘 채우셨으면 좋겠고, 선생님 또 돈도 이만큼 <laughs> 벌어오셔서 건강하게 돌아오시기를 바라면서 그때 돌아오셔서 한번 또 그 얘기 들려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당연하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선생님 삶에 대한 얘기, 그리고 주식 투자했던 얘기, 회사 얘기 같이 나눠주신 거 감사하게 생각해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 저는 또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작가 반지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래도 선생님 멀리 가시기 전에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좋았습니다. 네.